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63세의 여성이 비 오는 날마다 우산을 쓰지 않고 비를 맞는 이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보내는 가장 조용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당신의 작은 선택이 가족 모두의 따뜻한 하루를 만들어줄 거예요. 좋은 시청 되세요. 이 동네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한 장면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비가 오는 날이면 어김없이 나타나는 한 여인이 있었거든요. 언제나 같은 시간, 같은 길. 그리고 꼭 우산을 쓰지 않고 걸어갑니다. 비가 아무리 쏟아져도 그 여인은 젖은 채로 천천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마치 일부러 그렇게 하려는 것처럼 조용하고 단정한 모습이었죠. 손에는 늘 꽃 한 송이를 들고 있었고요. 머리는 단정히 묶여 있었고 표정엔 감정이 담기지 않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모습은 아주 깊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듯한 기분을 주곤 했습니다. 처음엔 사람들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 나이에 비를 맞고 다니는 게 걱정스럽기도 했고 누가 보면 안쓰러워 보일 수도 있겠다 싶었던 거죠. 어떤 날은 편의점 아주머니가 우산을 건네기도 했고 어떤 날은 동네 노인정 어르신들이 따뜻한 말도 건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늘 같은 말로 대답했어요. 괜찮아요. 저는 괜찮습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라고요. 그리고는 조용히 고개를 숙인 채 다시 걸음을 옮깁니다. 그녀가 다녀간 자리는 비에 젖은 길 위에 어쩐지 뭔가 남은 듯한 느낌을 주곤 했습니다. 발자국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 여인의 기척 때문이었을까요? 이야기를 들려드릴 이 여인의 이름은 윤정화 씨입니다. 63, 적막한 단독주택에 홀로 살고 있는 분이에요. 남편은 꽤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고 자식은 외국에서 살고 있어 자주 연락하기도 어렵다고 하네요. 강아지 한 마리 없이 친구도 드물고 누구와 특별히 어울리는 모습도 보이지 않는 분이에요. 그런데도 비가 오는 날이면 꼭 어딘가로 나섭니다. 특별한 약속도 없고 누구를 만나러 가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손에 꽃 한 송이를 들고 우산 없이 그 길을 걷는 겁니다. 그리고 꼭 같은 길을 따라 걸어요. 단지 입구를 지나 오래된 세탁소 앞을 지나고 그 다음엔 공원 안쪽 벤치 앞에 멈춰 섭니다. 그 벤치는 조금 낡고 오래된 나무로 만들어져 있어요.
비 오는 날이면 그 위로 물방울이 떨어지면서 작은 물소리처럼 맺혔다 떨어졌다를 반복하죠. 그녀는 그 벤치 앞에 꽃을 조심스레 내려놓습니다. 앉지는 않아요. 그저 서서 가만히 눈을 감고 잠시 그 자리에 머무릅니다. 몇 분쯤 그렇게 있다가 다시 조용히 몸을 돌려 집으로 돌아가곤 하죠. 동네 사람들은 궁금해하지만 정화 씨는 그 이유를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비가 오는 날이면 언제나 그 길을 걷고 항상 그 벤치 앞에 꽃을 남겨두고 돌아가는 것뿐이에요. 그리고 그 평범하면서도 이상한 행동이 어느 순간부터는 이 동네의 풍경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가 젖은 채 걷는 모습을 보면 어떤 사람은 마음이 아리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그 모습이 왠지 아름답다고도 했죠. 그렇게 정화 씨는 비 오는 날이면 늘 같은 길을 우산 없이 조용히 걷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사연 하나를 가슴에 품은 채로 말이죠. 비는 누군가에게는 그저 불편한 날씨일 수 있겠죠. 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순간을 떠올리게 만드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정화 씨에게 비 오는 날은 단순한 기후가 아니라 어딘가로 끌려가는 감정의 시작점 같았습니다. 그 감정의 흔적은 지금으로부터 아주 오래전 젊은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땐 정화 씨가 33이던 해였습니다. 아직은 말수도 적고 세상에 스스로를 드러내는데 익숙하지 않던 시절이었죠. 서울 외곽의 작은 동네에서 정화 씨는 조용히 서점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많이 붐비지는 않았지만 그래서 더 마음이 편했던 공간이었죠. 그 서점에 비가 오는 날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그런 손님이겠거니 했지만 신기하게도 그 남자는 비 오는 날에만 서점에 나타났습니다. 우연이라기엔 너무 자주였고 관심이라기엔 너무 조용했죠. 그 남자는 조용히 책을 읽고 가끔은 시집을 펼쳐놓은 채 한참을 멍하니 바라보곤 했습니다. 어느 날 정화 씨는 계산대 뒤에서 조용히 책장을 정리하다가 책 한 권 사이에 작은 쪽지를 발견했습니다. 종이는 조금 구겨져 있었고 글씨는 단정했지만 조심스러운 흔적이 묻어 있었습니다. 다음에 비 오는 날, 혹시 우산 없이 서 계신다면 제가 함께 걸어드릴게요. 딱 한 줄이었지만 그 쪽지를 본 순간 정화 씨는 가슴 한쪽이 이상하게 따뜻해지는 걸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그 다음 비 오는 날, 정화 씨는 서점 앞에 우산 없이 서 있었습니다. 그 남자가 올까 말까? 기대도 되고 아닌 척도 하고 아무 일도 없던 듯 꾸미고 있었지만 속으론 손끝이 조금 떨리고 있었죠. 그리고 그는 왔습니다. 정말로 우산을 들고 서점 앞에 나타났습니다. 말없이 건넨 우산 하나. 두 사람이 함께 쓴 첫 번째 우산이었죠. 그날부터 정화 씨와 그 남자의 비는 조금 특별해졌습니다. 둘은 딱히 만나자는 약속을 하지 않았지만 비가 오는 날이면 늘 같이 걸었습니다. 우산은 하나였고 그 우산 안에 들어선 두 사람은 어느새 서로에게 익숙해졌습니다. 거리에서, 버스 정류장에서, 때로는 그냥 동네를 돌며 말 없이 걷는 시간들. 그 남자는 기석 씨라고 했습니다. 공무원이었고 겉보기엔 무뚝뚝한 사람처럼 보였지만 생각보다 마음이 깊고 따뜻한 사람이었죠. 말을 많이 하진 않았지만 비가 오는 날이면 어김없이 나타났고 우산을 항상 정화 씨 쪽으로 기울여주던 사람이었습니다. 비에 젖은 그녀의 어깨를 늘 자신의 팔로 감싸주는 모습은 정화 씨에게 사랑이라는 단어보다 더 깊은 감정으로 기억됐다고 합니다. 그런 기석 씨와의 시간은 어느 날 자연스럽게 연애로 이어졌고 몇 년 후엔 부부가 되었습니다. 정화 씨는 이렇게 말하곤 했어요. 기석 씨와 함께한 날들은 언제나 따뜻했고 조용했고 비가 내려도 걱정 없는 날들이었다고요. 우산을 나누던 그 작은 거리, 빗물 튀는 작은 골목길, 그리고 가끔씩 비를 피했던 작은 카페. 그 모든 장면들이 지금도 그녀의 마음 안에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정화 씨는 그 어느 때보다 고요하고 혼자입니다. 기석 씨는 더 이상 그녀 곁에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왜, 언제. 그 이야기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그저 분명한 건 정화 씨가 더 이상 우산을 들지 않는다는 사실. 비가 오는 날이면 혼자 걸으면서도 우산을 쓰지 않는다는 것. 그 이유는 누군가에겐 단순히 고집처럼 보일 수도 있고, 어떤 이에게는 이해되지 않는 행동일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정화 씨는 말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는지, 누구를 위해 그러는지, 그녀만 알고 있는 이유를 가슴속에 조용히 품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매번 비가 오는 날이면 그 길을 따라 조용히 걸어갑니다. 예전처럼 말없이, 그런데도 아주 조심스럽게, 마치 누군가와 여전히 함께 걷는 사람처럼요. 그녀의 뒷모습을 본 사람들은 말합니다. 어쩐지 혼자 걷는 것 같지 않았다고요. 그녀는 지금도 누군가의 발걸음과 함께 비 오는 날을 걸어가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동네 사람들의 눈에도 그녀의 행동은 익숙해졌습니다. 비가 오는 날이면 꼭 같은 시간에 작은 꽃을 들고 우산 없이 거리를 걷는 여인. 눈길 한 번 주지 않던 이들도 어느새 그 뒷모습을 기다리게 될 정도였죠. 편의점 앞에 앉아있던 중학생 한 명이 말했습니다. 저 아줌마 또 왔다. 그 말에 친구가 따라붙었죠. 비 오면 무조건 오시네. 신기하지 않아? 동네 어르신들도 이야기 삼아 그녀를 자주 꺼냈습니다. 젊은 시절에 연애를 참 영화처럼 했나 봐. 아니면 그 나이에 누굴 잊지 못한 걸 수도 있고. 사람들은 말끝마다 불쌍하다, 별표 별표 안쓰럽다, 별표 별표는 말을 붙였습니다. 그녀의 행동을 이해하려 하기보다는 이야기거리로 삼았던 거죠. 그런 시선이 싫지 않았냐고 묻는 사람도 있었지만 정화 씨는 담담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분들 말씀이 맞을 수도 있어요. 그냥 제가 좀 유별난 거겠죠. 하지만 누가 봐도 유별났던 건 그녀가 아니라 그걸 함부로 단정짓는 사람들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녀는 그저 매일 같은 시간을 살아가는 중이었습니다. 지나간 시간들을, 떠나버린 감정을 그리움과 함께 정리하는 방식이 그렇게 걷는 일이었을 뿐이죠. 그런데 어느 날, 비가 꽤 세차게 내리던 날이었습니다. 정화 씨는 평소처럼 꽃을 들고 길을 나섰고, 단지 입구를 지나 세탁소 앞을 지날 즈음 평소와는 조금 다른 시선이 따라붙는 걸 느꼈습니다. 뒤를 따라오던 한 남자였습니다. 낯선 얼굴은 아니었지만 말을 걸어온 건 처음이었죠. 실례지만 혹시 꽃은 항상 같은 곳에 놓으시는 건가요? 정화 씨는 잠깐 멈칫했지만 곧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남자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저 벤치 근처에서 자주 산책을 하시는데 꽃이 항상 젖어 있어서 안타깝다고 하시더라고요. 누가 두고 가는 건지 궁금해 하셨어요. 정화 씨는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 꽃은 누구를 위한 인사예요. 비에 젖어도 괜찮아요. 그 사람이 비를 좋아했거든요. 그 말을 들은 남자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그녀가 벤치에 놓은 꽃을 그늘 아래로 옮겨주곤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둘이 특별한 사이라며 얘기를 지어내기도 했죠. 하지만 정화 씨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든 그녀에겐 중요한 게 아니었거든요. 그녀는 여전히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만의 기억을 걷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삶에 변화가 찾아온 건 또 다른 계절이 지나갈 무렵이었습니다. 가을비가 조용히 내리던 날. 그날도 어김없이 정화 씨는 우산 없이 걸어 나왔습니다. 평소와 달리 그날은 벤치에 앉아있는 누군가가 있었죠. 등이 굽은 아주머니 한 분이 작은 종이와 펜을 들고 뭔가를 적고 있었습니다. 정화 씨는 조용히 다가가 인사했습니다. 앉아 계셨군요. 방해가 됐을까요? 아주머니는 고개를 들고 빙긋 웃더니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오히려 반가웠어요. 전부터 궁금했거든요. 비 오는 날, 매번 이 자리엔 왜 꽃이 놓이는 걸까? 정화 씨는 가만히 서서 벤치를 바라보다가 손에 들고 있던 꽃을 아주머니 옆에 놓았습니다. 그냥 누구에게 전하는 인사예요. 매번 젖는 게 안타깝지 않으세요? 비에 젖을수록 그 사람이 좋아했던 향이 더 진해지는 것 같아서요. 그녀의 말은 조용했지만 묘하게 가슴에 남는 울림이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 아주머니는 비 오는 날이면 가끔 그 벤치를 찾아와 앉아 있곤 했습니다. 그녀가 무엇을 기다렸는지는 모르지만 어쩌면 정화 씨의 조용한 인사를 누군가와 함께 느끼고 싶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야기가 더 이상 특별한 방향으로 흐르지는 않았습니다. 정화 씨는 여전히 혼자였고, 여전히 같은 길을 걸었으며, 여전히 우산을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달라진 게 있다면 그녀를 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다는 거였습니다. 처음엔 이상하게만 여겼던 사람들도 어느새 그녀의 걸음에 익숙해졌고, 그녀가 놓고 간 꽃을 바라보며 저마다의 기억을 떠올리곤 했죠. 어느 날 카페 사장님이 정화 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요. 이제는 비 오는 날마다 정화 씨의 발걸음을 기다리는 것 같아요. 아무도 말은 안 하지만요. 정화 씨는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말하자면 조금은 씁쓸하면서도 따뜻한 그런 종류의 미소였습니다. 이제 그 길은 그녀 혼자만의 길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는 그녀를 따라 걷고 있었고, 누군가는 그녀가 두고 간 꽃 앞에서 자신의 기억을 꺼내기도 했습니다. 정화 씨가 걸어온 그 시간들이 조용히 다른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스며들고 있었던 겁니다. 비는 여전히 내렸고, 그녀는 여전히 우산 없이 그 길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그 뒷모습은 더 이상 쓸쓸하지 않았습니다. 어딘가에 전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그 마음을 지켜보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 그건 분명히 외롭지만은 않은 일이니까요. 사람들은 그녀의 꽃이 어디에 놓이는지는 알지만 그 꽃이 왜 그 자리에 놓이는지는 몰랐습니다. 그녀는 늘 같은 길을 걸었습니다. 단지 입구를 지나, 세탁소 앞을 지나, 그리고 공원 안쪽 오래된 나무 벤치 앞에 멈춰섰죠. 사람들은 말했어요. 그녀가 그 벤치를 특별히 아끼는 것 같다고요. 그 자리만큼은 늘 정갈하게 꽃이 놓여 있었고, 그녀의 표정은 매번 그 앞에서만 조금 달라졌습니다. 눈빛이 잠시 흔들리고, 입꼬리는 살짝 떨렸으며, 손끝은 조심스럽게 마치 무언가를 다시 만지는 듯 움직였습니다. 그 누구도 묻지 않았습니다. 그녀 역시 말하지 않았죠. 하지만 이젠 그 조용한 이유를 마주할 시간이 온 것 같았습니다. 그날도 비가 내렸습니다. 기억에 남을 만큼 조용하고 오래 내리는 비였습니다. 정화 씨는 여느 때처럼 꽃을 들고 길을 나섰고 공원 벤치 앞에 이르자 그 자리에 앉아있던 낯선 여인을 발견했습니다. 여인은 젊은 간호복 차림이었고 손에 작은 노트를 들고 무언가를 적고 있었습니다. 정화 씨는 그녀를 조용히 지나치려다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그 자리에 자주 앉으시나요?
간호사는 놀란 듯 고개를 들더니 조심스럽게 웃었습니다. 아, 혹시 이 벤치에 꽃을 두고 가시는 분이세요? 정화 씨는 조금 당황한 듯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간호사는 작은 노트를 건네며 말했죠. 요양원에서 근무하는 간호사예요. 어르신들 중 한 분이 이 벤치에 대해 자주 말씀하셨거든요. 매번 꽃이 놓여 있고 비 오는 날이면 누군가가 다녀간다고요. 그 이야기가 참 따뜻했어요. 그 말에 정화 씨는 가만히 벤치를 바라보다가 낮게 숨을 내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이 자리는 제 남편과 마지막으로 함께한 자리예요. 그녀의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그 한마디에는 오랜 시간 동안 감춰왔던 무게가 실려 있었습니다. 그날은 여느 비 오는 날과 같았다고 했습니다. 기석 씨는 아침부터 비가 온다며 기분이 괜히 좋아 보였다고 했죠. 평소처럼 둘은 함께 아침을 먹고 오전에 가까운 병원에 간단한 검진을 다녀왔습니다. 특별한 이상은 없었고 의사는 혈압이 약간 높으니 무리하지 말라는 말만 했습니다. 오후가 되자 비가 더 많이 내리기 시작했죠. 정화 씨는 잠시 낮잠을 청했고 기석 씨는 혼자 산책을 나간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우산을 챙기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그냥 비 좀 맞고 걸어야겠어. 그 말이 정화 씨가 들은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한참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던 남편. 정화 씨는 불안한 마음에 우비를 걸치고 길을 나섰습니다. 그 길을 따라 걷다 공원 벤치 앞에 멈춰 섰을 때 기석 씨는 거기 앉아 있었습니다. 몸은 축 늘어져 있었고 고개는 살짝 숙여져 있었으며 그 표정은 너무 평온해서 정화 씨는 한참 동안 상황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그 자리에 앉아 비를 맞은 채 그는 세상을 떠나 있었습니다. 병도 사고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조용한 이별이었고 그는 그렇게 자신이 가장 좋아하던 시간과 장소에서 정화 씨의 곁을 마지막으로 지키고 있었던 거였죠. 그 이후로 정화 씨는 비가 오는 날이면 그 자리를 다시 찾기 시작했습니다. 우산을 들지 않고 그날처럼 그가 비를 맞았던 모습 그대로 그녀도 조용히 젖어가는 걸 선택한 겁니다. 그리고 그 벤치 앞에 그에게 인사를 남기기 위해 꽃을 놓았죠. 꽃은 말이 없지만 그녀는 매번 다른 말을 담아 보냈습니다. 오늘도 함께 걷고 있어요. 조금 보고 싶었어요. 당신 없이도 나 아직 잘 걷고 있어요. 누군가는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굳이 왜 그렇게까지 하느냐고 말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녀에게는 그 기억과 그 자리와 그 감촉이 살아가는 힘이 되어주는 전부였던 겁니다. 기석 씨가 마지막으로 남긴 것은 유산도 유언도 아니었어요. 단지 함께 비를 맞던 기억, 그리고 그녀의 어깨 위를 덮어주던 우산 하나. 그 우산이 사라진 자리에서 정화 씨는 스스로를 적시는 방식을 택한 거였습니다. 간호사는 조용히 이야기를 듣고 있다가 한참 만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자리가 단순한 벤치가 아니었군요. 그분과 함께했던 마지막 순간이었네요. 정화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두고 갈 수 없었어요. 그 자리엔 아직 그 사람의 체온이 남아있는 것 같거든요. 그녀는 꽃을 조심스럽게 놓고 잠시 벤치에 손을 얹었습니다. 비는 여전히 부드럽게 내렸고 그녀의 어깨는 천천히 젖어가고 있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날따라 그녀의 얼굴은 조금 더 따뜻해 보였습니다. 비는 여전히 자주 내렸고 그녀는 여전히 우산 없이 그 길을 걸었습니다. 달라진 것이 있다면 그녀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이었습니다. 이제는 아무도 그녀를 이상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가 걸어가는 모습을 멀리서 바라보며 조용히 마음을 다잡는 이들이 생겨났죠. 한 어르신은 말했습니다. 그 여인을 보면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일이 부끄럽지 않아 보여요. 한 청년은 말했죠. 나는 아직 그런 사랑을 못 해봤는데 언젠가 누군가에게 그런 존재가 되고 싶다고요. 카페 사장님은 매번 비 오는 날이면 가게 문을 조금 더 일찍 열어놓고 그녀가 지나가는 걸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벤치. 이젠 동네 사람들 사이에선 기억의 자리라 불렸습니다. 누구도 함부로 앉지 않았고, 가끔씩 낯선 사람들이 그 자리에 꽃을 놓고 가기도 했습니다. 어떤 이는 부모님을 떠올리며, 어떤 이는 옛 연인을 기억하며, 그 자리에서 잠시 눈을 감고 누군가의 체온을 떠올렸습니다. 그 벤치는 이제 누군가의 마음을 놓고 가는 장소가 된 겁니다. 그날도 비가 왔습니다. 비는 언제나처럼 조용하고 부드럽게 내렸고, 정화 씨는 평소보다 조금 늦게 집을 나섰습니다. 손에는 작은 흰 국화 한 송이. 오늘은 무슨 말을 전할까 생각하며 천천히 길을 걸었습니다. 익숙한 풍경, 익숙한 빗소리. 하지만 오늘은 뭔가 조금 달랐습니다. 공원 입구에는 작은 메모가 붙어 있었고, 벤치 앞에는 누군가 미리 꽃을 놓고 간 듯 흰 장미 한 송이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죠. 그분의 이야기를 듣고 저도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화 씨는 아무 말 없이 그 글을 한참 바라보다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누군가가 그녀의 조용한 걸음을 보고 자신의 길을 다시 찾았다는 그 한 문장은 그녀에게 큰 위로가 되었죠. 그날 이후 그녀의 걷는 걸음은 조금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더는 외로운 걸음이 아니었고 기억만을 위한 발걸음도 아니었습니다. 그건 지금 누군가를 기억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따뜻한 안부 같은 걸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사랑은 시간이 지나면 흐려진다고. 기억은 언젠가 잊힌다고요. 하지만 누군가는 그 기억을 꺼내어 다시 살아가게 합니다. 누군가는 그 기억을 품고 걸으며 타인의 마음에 빛을 남깁니다. 그녀가 보여준 사랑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깊었고, 그녀가 남긴 발자국은 빗속에서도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잃고 또 얻으며 그 과정에서 사랑을 배우고 헤어짐을 이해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과정 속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잊지 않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는 누군가의 우산이 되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 사람이 혼자 비를 맞고 있다면 조용히 다가가 함께 걸어줄 수 있는 용기. 그 사람을 대신해 기억을 지켜주는 용기. 우산 없이 걷는 그녀는 우리에게 말없이 그 이야기를 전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정화 씨는 벤치 앞에 앉아 오래도록 손을 얹고 있었습니다. 비는 여전히 내리고 있었고 그녀의 어깨는 젖어가고 있었지만 그 얼굴은 따뜻했고 평온했습니다. 카메라는 멀리서 그녀의 뒷모습을 비추며 조용히 멘트를 남깁니다. 그녀는 말없이 걷습니다. 그날을, 그 사람을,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기억하기 위해. 비가 오는 날, 우리 모두 마음속에 하나의 벤치를 만들어두면 어떨까요? 그리움이 앉을 수 있는 자리 하나쯤. 누구에게나 필요할지 모르니까요.